대부분 실수해서 엄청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빨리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우선은 일 페이지, 이 페이지 다 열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를 보석을 다 뚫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은 다 뚫려요. 그래서 이걸 뚫을 때 낮은 걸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A, B, C, D 등급 있는데 A 등급을 다 박아버리면은 엄청난 손해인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승급 시스템 때문에 그런데, 이 승급은 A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A로 승급할 수 있는 겁니다. 확정이죠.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확정인데 오 단계 A를 박아버리면은 남은 C로 D로 올려서 사 점 이, 사 점 사, 사 점 육을 챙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좋은 거를 육 단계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A가 있죠. A가 있으면 이 파편을 구해가지고 동일한 보석 넣어서 여기는 C, D 등급을 넣는 거예요. C, D 등급. 그렇게 승급을 하는 겁니다. 즉 C와 D는 재료로 쓰고 웬만하면 A, 상황에 따라서 B까지는 승급을 해야 돼요. 재료로 쓰면 절대 안 되고 먼저 박아서도 안 되죠. 다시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게 좋은가? 공퍼와 이제 추공이 있고 체퍼와 추체, 방퍼와 추방이 있습니다. 그죠? 공격력은 일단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좋은 거는 퍼센트가 맞아요. 그지만 사백오십 A 등급도 오케이입니다. 체력 같은 경우에는 체력 퍼센트가 워낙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체력은 퍼센트로 가져가면 되고요. 방어는 이게 조금 다른데, 방어 그냥 추방을 챙기면 헌터가 올라가고요. 방퍼를 챙기면은 그림자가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좀 바뀌어가지고 전투력만 따지면 방퍼가 좋아요. 그림자가 올라가면서. 이게 패치 이후에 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좋은 거는 방퍼다. 그러니까 퍼센트가 무조건 좋습니다, 지금. 다만 이 추방 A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체력만 퍼센트하고 나머지는 A 등급이면은 할만하다, 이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정밀도인데 우리가 구십 퍼센트를 맞추는 게 목표예요. 정밀도 도배가 정배가 맞습니다. 정밀도. 근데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헌터 포함해서 성진우가 구십 퍼센트 목표해야 돼요. 스탯을 올리는 게 아니고 그냥 저걸로 도배를 다 해서 구십 퍼센트를 유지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최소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노란색은 정밀도가 정배가 맞다. 그 이후에 오버가 되면은 방간이나 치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방간 치피 A 나오면은 냅두시면 됩니다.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마소감이랑 추마가 있는데 지금은 마소감이 정배죠. 추마는 옛날에 미레이가 최소 추마를 맞추기 위해서 많이 썼는데 이제는 마소감 이백이십 A 등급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좀 놓칠 만한 거 꿀팁으로 열 가지 정리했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일, 이 페이지 뚫을 때는 C 등급에서 D 등급을 우선 박아서 다 뚫습니다.
더더더더 다 뚫어요. 우선적으로 다 뚫고 안 좋은 걸로 다 박는 거죠. 모든 것을 활성화하는 게 일 번 순서고요. A등급 승급이 일 순위인데 이게 파편이 들어갑니다. 파편이 이십 개 이상 있고 널널하다 그러면은 좀 B까지도 고려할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봤듯이 추공이나 상황에 따라서 B까지도 고려할 만 하거든요. 모든 것을 A로 다 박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거는 파편이 남았을 때예요. 이 파편 구하는 거 한번 보죠. 승급해서 파편으로 갑니다. 이 파편 구하는 곳은 바로 혼돈의 전장입니다. 요일 던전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자, 다음에 한 시간 뒤에 열리는 건 요거죠. 풍속성, 속성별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value가 높은 게 딱 뭡니까? 정밀도, 이거, 공격력, 빨간 거, 이거죠. 그래서 혼돈의 전장별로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토요일은 꼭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돌아야겠죠. 자, 열쇠 저는 이제 풀 구매했거든요. 천이백오십 돌 건데 요렇게 보면 처음에 여러분 안 뚫려있어. 요거 한 이 정도? 그러면은 한 장씩 한 개씩 넣어가지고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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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뚫고 와서 최대를 뚫어야 됩니다. 뚫을 때 보면 조건이 있거든요. 산별작 조건. 그 조건을 맞춰서 돌아야 돼요. 풍속성 두 명을 편성해라. 요거를 맞춰서 해야지 한 번에 할 때 열쇠 한 개당 마정석까지 다 챙겨서 넘어오는 겁니다. 저는 정밀도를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네, 정밀도. 지금 물속성이네요. 물속성은 있는 거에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돌리고 있고 B등급, A등급 세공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B등급을 올려도 A등급으로 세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단 마정석이 천 개 들어가고 확률은 오 퍼센트고 천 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비추천 드리는 게 B등급 했다가 굳이 뭐 천 마정석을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이 세공은 그러면 어떻게 이용하는가? 오 단계에도 상당히 value가 높기 때문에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사실. A, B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제일 높은 게 정밀도나 이런 건데 지금 없잖아요. 최종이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저걸 어떻게 이용하냐면 우리는 공포나 정밀도가 제일 value가 높거든요. 얘들을 우리는 A, B만 있는 게 아니에요. 노란색 D가 나왔어요. 실망할 필요 없는 거죠. 자, 이거를 만듭니다. 파편으로 만들고 저 세공을 돌리면 확률적으로 이 D가 C, B, A로 바뀌는 거예요. 마정석이 조금 빨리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이 사 점 이를 박는 것보다는 조금만 써가지고 오 퍼센트짜리 박는 게 좋겠죠. 그럴 때 쓰는 겁니다. 최소한 정밀도나 이 공격력에 그거를 좀 쓰는 게 좋아요. 이런 것까지 굳이 할 필요는 없고 공격력이나 이 정밀도에서 그렇게 세공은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혼돈의 전장, 요게 지금 보석 파밍하는 곳인데 이십 단에 열쇠 한 개 들어가죠. 이게 산별작 하면서 이십 단을 뚫어라.
쭉쭉쭉 뚫어서 이십 단은 오 배수를 돌릴 수 있고요. 파편은 색깔별로 나온다. 그거에 따른 value가 다르기 때문에 공격력, 정밀도가 value가 높고, 공격력, 정밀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토요일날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 그 다음에 마소감, 체력, 방어 뭐 이런 것들이 순서가 되겠습니다. 깡공 삼백오십이면 A등급을 말하는 거거든요. 요것도 올릴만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방도 올릴만 하고요. 다만 체력은 퍼센트로 무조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금 열다섯 개 나왔죠? 거의 지금 한 개에서 세 개 랜덤이거든요. 운 진짜 안 좋으면 한 개도 뜬대요. 그래서 열다섯 개의 파편을 먹었고요. 다음날 충전이 삼 회 충전입니다. 어우, 조금 많이 작아요. 그래서 마정석 구매를 추천드리고 천이백오십 상점에서 교환할 수 있는 것도 정리했거든요. 요거 길드 상점, 마나석 교환, 그리고 유료 요거 좀 체크해볼까요? 요거는 열쇠를 구하는 거고, 보석 상자도 기념주화로 구할 수 있거든요. 시전 상점 요거 선택인데 솔직히 요거는 비추천. 요렇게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볼게요. 지금 바로 길드 교환소 들어가면은 아이템 교환에 혼돈의 전장 열쇠 있죠. 이거 필수 구매. 마나석 교환 쭉 내려가면은 교환소 마나석 여기 있는 거 싹 다 구매하는데, 특히나 여기는 혼돈의 전장 열쇠 있습니다. 요거 꼭 구매해 주시고, 기념주화에서 쭉 내려가면은 보석 행운 상자 있죠. 네, 요것도 필수입니다. 시간의 전장에서는 요거는 솔직히 있긴 한데 value가 물론 높지만은 일단은 삼 단계까지밖에 안 나오고 여기서 바꿀 게 너무 많거든요. 네, 요거는 좀 선택이지만 비추천드립니다. 대신 한 개의 군주 요구문트에 요거 팩이 있거든요. 네, 요거는 추천드릴게요. 열쇠 세 개에다가 오 단계 보석 나오죠. 그리고 이거 이십 개까지 선택 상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구매, 월 구매거든요. 이거 할인권 있을 때 쓰면 좋습니다. 저는 할인권 써가지고 천이백이잖아요. 이렇게 쓰면은 천이백 다이아에 요거 세 개 괜찮거든요. 구매해볼게요. 야, B, C, D, 아, 요거 까비. 합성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또 듣는 거랑 보는 거랑 다르거든요. 자, 승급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공포를 해볼게요. 오 퍼센트 만들기. 아까 전에 파밍했던 파편들 이거 있으면, 저는 아까 전에 이거 했으니까 스무 개 정도 선택해서, 자, 여기 스무 개. 그리고 여기는 D등급 추공이 안 좋다 그랬으니까, 자, 요거 넣으면 안 됩니다. 이거 삼백오십인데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D등급 이런 거를 미리 다 박아놓고 남은 것 중에 하면 돼요. 전 다 박아놨기 때문에 이런 것들 딱 넣어가지고 승급을 하면 확정입니다. 사에서 오 퍼센트 됐죠? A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파편이 많이 없기 때문에 공격력이랑 정밀도 먼저 바꾸고, 자, 여기서 이제 바꿔야 되는데 일 페이지에 이렇게 박은 거 보면은 이건 등급이 안 나와 있네. 눌러봐야 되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삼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보다가 요거를 또 공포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성진의 전투력 육백 올라가죠. 네, 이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결론 말씀드릴게요. A 등급을 다 박으면 좋지만은 이게 여유가 안 되기 때문에 B 등급도 박는다. 대신에 C, D 등급은 합성 재료로 쓰거나 C, D를 만들어도 이렇게 세공 기능을 통해서 A를 노려볼 수 있다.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매일 저녁 열 시에 꼭 받아가시고 오지조랑 같이 나온네. Let's get it! 월요일은 정기 휴방이기 때문에 화요일 생방송에서 뵙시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